자, 오늘 에이치엘비는 이십이 퍼센트 급등이 나오면서 에프디에이 승인 이슈가 나왔죠. 자, 공식적으로 발표된 내용, 이제 우리가 기대했던 재승인 이슈가 있습니다. 간단히 좀 살펴보면이, 자, 일단 오월 십육일이었죠. 간암 신약에 대해서 에프디에이로부터 씨알엘, 자, 캄렐리주맙 씨엠씨 부분에 보완 요청서를 받은 적이 있었죠. 그러니까 시설에 관련돼서 자, 다시 한번 보완을 해달라 이 내용이었고, 제가 이때 거절이 아닙니다라고 강조를 많이 드렸어요. 자, 보완해서 다시 재신치, 재신청 하면 되는 내용입니다. 말씀을 좀 드렸었죠. 그래서 작년 십이월에 씨엠씨 실사를 하고 올해 일, 이월에 지적사항을 보완한 후에 보완 내용을 에프디에이에 답변을 하고, 자, 최근에 두 차례 걸쳐서 생산 설비 공정에 대한 업데이트 자료를 에프디에이에 송부를 하면서 칠월 이일 이제 미팅을 한 거죠. 그래서 결과론적으로, 자, 결과론적으로 지금 씨엠씨에 대한 추가 지적사항 없고 기존 지적사항에 대해서도 그간 항서제약이 제출한 답변이 충분하다. 보완할 자료는 없다. 그 다음에 우리가 기다리는 것은 재심사 절차에 필요한 서류를 갖춰서 언제든지 제출하면 된다. 자, 이게 우리가 기다리던 답변입니다. 자, 이게 중요한 답변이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완벽하게 준비해서 다시 제출하겠다. 승인 관련 서류 빠르게 작업하겠다. 이렇게 에이치엘비 측에서 얘기가 나왔습니다. 지금 시장에서는요, 제가 강조드렸다시피 세력의 의도적인 찍어 누르기, 자, 여기에서 과하게 반응하다 보니까 바닥권에서, 자, 주봉을 보면서 제가 말씀드렸었죠. 최근에 이런 거래량 바닥권에서 나타난 것은 세력들의 손바뀜입니다. 제 영상 꼼꼼히 보셨던 분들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제삼의 세력이 물량을 받아갔다. 자, 끌어올린 다음에 찍어 누르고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량은 좋은 겁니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렸어요. 왜냐하면 최근에 거래량이 줄어드는데 오히려 주가가 상승하고 있지 않았습니까? 자, 그래서 제가 단타로도 언제였죠? 유월 이십오일. 자, 육만 육천 원 이하 제가 단타 자리, 어제 단타 종목 말씀드렸던 에이치엘비 하루 만에 급등 나오면서 십 퍼센트 단타를 챙기고, 나머지 수익 관점은 칠만 오천 원, 팔만 원 구간 노려볼 수 있다. 그리고 제가 유월 이십오일 날 말씀드렸기 때문에 다음 달 이일 에프디에이 미팅이 있기 때문에 스케줄 참고해서 수익은 챙기면서 비중을 조절해보자라고 강조를 드렸어요. 왜냐하면 이때 제가 자리가 너무 좋아가지고 여기에서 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하루 만에 단타 수익 청산을 하고, 그래서 우리가 자, 이때도 변동성이 크다. 실시간 가능한 분들 육만 육천 원 이하, 그리고 이런 이슈도 좀 체크를 해봐야 된다 강조드렸었고, 소통방에서 좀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입니다. 자, 지금 시점도 우리가 스윙으로 끌고 가면서 팔만 원 이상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재료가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자, 그리고 세력들의 거래 분포도를 보시면 오늘 시가를 플러스 이십사 퍼센트 정도 시작을 했습니다. 굉장히 강력한 갭상승이죠. 자, 돈이 들어왔다라는 거죠. 시가부터 높게 뛰어서 시작할 수 있는 주체는 오로지 세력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장 시작하자마자 거래량이 터지고 있고 음봉 구간 짧게 주고 이렇게 저점을 높여가면서 끌어올리고 있다라는 것은 당연히 추가 상승에 대한 의지가 확고하다라는 거고, 돈을 써서 계속해서 방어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물론 지금 영상 촬영하는 순간에도 자, 시가 돌파하면서 지금 아래꼬리 매수세가 유입됐죠. 거래량이 터졌습니다. 자, 제가 오후장도 보고 오늘은 이슈가 강하기 때문에 한 번 더 영상을 올려드리겠지만, 일단 이번 주 그리고 자, 주봉상 양봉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이 무너졌던 시가까지, 즉 십만 원까지도 힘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팔만 원 돌파를 하면은 계속해서 매일매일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과 타점 싸움을 이어갈 예정이고, 그리고 제가 HLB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계속 강조드렸어요. 제가 계속 올려드리면서 칠월 달에 재료 터집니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렸었고, 지금 털리는 건 개미밖에 없다, 정말 개미털기 지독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렸었죠. 외인은 오백오십만 주 홀딩하고 있기 때문에 절대 매도할 자리가 아닙니다. 세력에 의도된 장난질 절대 여기에 당하면 안 된다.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씀드렸죠. 십이 물량 삼백삼십억 악재 아닙니다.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리고 재승인 일정 나옵니다라고 강조드리고, 세력선 타점 여기만 좀 보세요, 이렇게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칠월 달에 대형 호재 나온다. 매집한 이유 분명히 있다. 제삼 세력 손바뀐 물량까지 강조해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정말 에이치엘비는 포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던 부분이 있었죠. 그래서 앞으로도 제 영상 꼼꼼히 좀 시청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제가 이런 타점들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여기에서 거래량이 터지는 거는 세력들의 의도고, 거래량이 감소하고 우상향 추세가 나오고 있고, 특히 최근에 앞선 저점을 깨지 않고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한 번 정도 자, 이렇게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강조를 좀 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 세력들이 어느 정도 이제 물량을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한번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보면이 최근 육 개월 정도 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왜냐, 기관 물량, 외인 물량은요, 하루 이틀, 한두 달 만에 체크하기 힘들어요. 외인이 지금 오백삼십만 주 홀딩하고 있어요. 자, 육 개월 동안 이 물량을 홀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물량이 매도로 바뀌지 않는 한 일단 이 물량은 방향성이 어딥니까? 상승이죠. 그러니까 매수했다라는 것은 끌어올리기 위해서 내가 작업을 해놨다라는 거고, 최근 육 개월 동안 개인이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외국인의 수급을 집중적으로 좀 따라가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자, 일봉상 지금 흐름 굉장히 좋죠. 만약에 상한가 마감하는지 좀 체크를 하고, 주봉도 지금 양봉이 나오고 있고, 제가 월봉 강조드렸죠. 일단 월봉에서 저번 달 월봉 기대감, 양봉 기대감이 있었지만이, 자, 이번 달 바로 치고 올라오면서 지금 구만 원과 십만 원 상승과 조정, 반등 파동이라는 거죠. 자, 상승 조정이 끝나면 이 반등 파동에서 공략을 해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 자, 그리고 HLB 같은 경우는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종목이죠. 우리가 일월 오일에 같이 들어가서 크게 수익을 냈던 종목이었습니다. 이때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습니까? 간암신약 에프디에이 승인 이슈가 있고, 이때도 파월 아저씨가 계속 금리 인하 얘기를 해서 일단 금리 인하 시작되면은 바이오주가 이 기대감으로 급등이 나온다 말씀드렸었죠. 결국 세력이 매집한 종목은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됩니다 말씀드리면서 스케줄 전까지만 홀딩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렸어요. 왜냐, 보통 주식시장은요, 이런 결과 나오면요, 결과 상관없이 이슈 소멸됩니다. 그래서 제가 장 전에 보내드렸는데, 보통 이때 제가 기억나는 게 금요일이었어요. 왜냐, 저는 금요일에 웬만하면 안 보내드리거든요. 그런데 타점이 너무 좋아서 미리 이렇게 말씀 좀 드렸죠. 매수 구간 사만 천 원부터 사만 칠천 원, 일 차 목표가 팔만 원 돌파할 때, 이 차 목표가 십만 원 돌파할 때 분할 매도로 대응해보자. 왜냐, 재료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때 우리 구독자분들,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 크게 수익을 냈는데, 자, 보시면 이때였어요. 세력 매집봉 확인을 하고, 그리고 거래량이 감소할 때, 자, 보시면 눌림목 캔들 확인한 다음에 제가 금요일 오전장 시작하기 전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타점을 좀 잡아드렸죠. 자, 결국은 이렇게 재료가 좋은 종목은요, 세력 매집봉 확인하고 거래량이 없을 때 눌림목에서 분할 매수로 들어가고, 세력 매집주 특징이죠. 눌림목이 끝나면 단기 급등이 나온다라는 특징이 있어요.
보시면은 자, 우리가 큰 흐름으로 볼 때 여기서 제가 거래량이 없을 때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팔만 원 돌파할 때, 그리고 십만 원 돌파할 때, 자, 여기서 일 차 매도, 이 차 매도 했습니다. 자, 한, 한 달 정도 사 주, 오 주 끌고 가면서 이제 백 퍼센트 수익 일 차 청산을 했죠. 여기에서 청산하고 나머지 끌고 가면서 십만 원 돌파할 때 이 차 청산하면서 결국 백오십 퍼센트, 백팔십 퍼센트 자, 수익을 냈던 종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종목이고, 최근에 제가 영상을 꼼꼼히 보셨던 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제가 이거 말씀드렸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첫 눌림목, 그 구간에서 세력들의 손바뀜, 이거는 우연이 아니다. 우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이렇게 강조드렸어요. 세력들의 계획된 의도다. 여기서 손바뀜이 일어났는데 앞선 눌림목, 여기에서 세력들이 다시 물량 받은 것은 이게 바로 세력들의 평단가다. 절대 여기 깰 수 없다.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영상 찍고 있는 순간에 지금 거의 상한가 가려고 하고 있는데 한 번 더 거래 분포도를 보면은 자, 확실히 힘이 강하네요. 그죠? 자, 보시면은 계속해서 이렇게 물량이 들어오고 누군가 세력이죠. 돈을 쓰면서 끌어올리고 있다라는 것은, 자, 오늘 오후장까지 제가 좀 체크하면서 상한가 갈지 아니면 뭐 물량을 체크하는 도찌로 마감할지 또 말씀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 포기하면 절대 안 됩니다. HLB 같은 종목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자, 이런 종목들을 계속 제가 잡아드리고 있죠. 그런데 나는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내가 지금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거든요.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같이 들어갈 세력 매집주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매수 타점 목표가 잡아드릴 겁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라면 누구나 무료로 동참하실 수가 있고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만 조건이 있어요. 저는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 바쁘시더라도 자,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욕심내서 제가 알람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는데, 자, 바쁘시니까 좀 좋아요만이라도 좀 부탁을 드리면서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힘써주신 분들 제가 수익으로 보답해드리고 챙겨드릴 거예요. 그래서 소통방이 필요하신 분들은 소통방 요청을 해주시고, 세력 매집주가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해 주시면 제가 한 번에 이렇게 세력 매집주 들어갈 때 제 개인 번호로 보내드립니다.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 이 번호로만 보내드려요. 그래서 지금은 어떤 걸 제가 공략할 거냐, 미 대선 사 년마다 돌아오는 빅 이벤트죠. 자, 저는 여기서 승부를 걸 겁니다. 그리고 바이오주 계속해서 이슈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에이아이 테마 관련된 종목들은 섹터별로 요즘 나뉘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체크를 하면서 세력 매집주 제가 잡아드릴 거니까 지금 시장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이런 종목들 제가 여기서 잡아드렸고 뭐 한미반도체라든지 디아이 그리고 최근에 카페이십사 계속해서 잡아드리고 있죠. 자, 특히나 지금 반도체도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제가 소통방에서는 어보브 반도체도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또 단타로 십사 퍼센트 수익 청산했죠. 그리고 나머지 물량 홀딩하면서 수익 극대화하고 있는 종목들, 타점들 제가 싹 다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나는 좀 단타가 필요하다, 뭐 단기 아니면은 실시간 종목 그리고 공부를 좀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소통방이 조금 더 맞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소통방 입장 방법 제 영상 제일 뒷부분 남겨놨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은 어떻게 입장하는지 제가 승인 어떻게 하는지 남겨놨으니까 소통방이 필요하신 분들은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같이 이렇게 단기 단타, 뭐 최근에 같은 경우는 리가캠 바이오도 있었죠. 그리고 시노펙스, 지금 시노펙스도 하루 만에 지금 단타 십이 퍼센트 청산하면서 지속적으로 매수세 유입되면서 제가 타점을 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영상에서도 눌리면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시장은 그만큼 좋은 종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자, 삼천 포인트 얘기 많이 나오고 있죠. 전고점 돌파하면서 지금 지지 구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천팔백 포인트 돌파를 하면요, 자, 어떻게 됩니까? 이 년 오 개월 만에 신고가 구간에 접어들어요. 그럼 삼천 포인트를 가겠다란 얘기죠. 그래서 이런 포인트들 계속해서 제가 영상을 통해서 좀 말씀드릴 테니까 제 영상 끝까지 꼼꼼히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도움되는 내용들 또 다음 영상에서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고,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또 오후에도 제가 장 끝나고 한 번 더 에이치엘비는 다시 한번 분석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은 시장이 좋고 안 좋고 상관없이 수익 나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자, 이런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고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 보이실 거예요. 일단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제가 입장 방법 세세하게 남겨놨어요. 자, 보시면 순서대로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제 개인 번호죠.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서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일단 인증을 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댓글로 입장한 닉네임 있죠. 예를 들면 뭐 나는 김주식으로 입장을 했다. 그러면 댓글로 김주식으로 입장했습니다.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니면 뭐 닉네임 김주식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광고업자, 영업자, 정보만 빼내가려는 이런 사람들을 차단하기 위한 조치이기 때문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저는 전업 투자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장 하나 안 하나 큰 상관없습니다.
정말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같이 함께 수익 내고 그 다음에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힘을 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영상 하단에 이 순서대로 하시고 승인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전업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하고 승인 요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